좋은데요?
그리고 지금 이렇게 차를 어, 전정을 하면 이제 그 지금 새순이 올라와 있잖아요.
네. 네네네.
새순이 올라온 것은 지, 지금 치게 되면 아, 이제 이런 경우죠.
<gasps> 네.
지금 이게 막 쳤지만은 일할 양은 많고 수는 어, 수는 훨씬 급하고 그러니까 아, 이렇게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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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좀 많이 하고 있어요.
네. 아, 아, 이런 거. 네네. 우리, 아, 그렇군요. 이렇게 많이 하던데요. 많이 봤는데. <laughs> 아, 네네네.
근데 이것은 이것은 이제 그 완성 단계에서는 이렇게 쓰면 안 되고, 이것은 이제 과정 중에 하나일 때 우선 일이 급하니까 새순을 먼저 잘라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막가위를 이렇게 해줍니다.
그러니까, 이거 많이 봤어요. 음, 음, 네. 우선 이렇게 하고, 네.
예. 이게 막가위로 쳐놨다가 이제 그 가을에 가을에 이제 가지를 솎아빼기를 하는 거죠.
아, 예, 예. 네.
어, 그때 정리를 해, 해주면 됩니다.
음, 어, 솔향이 너무 좋은데요. 소나무 향이.
이제 이렇게 해놓고, 예, 그 소나무 향이 그 좋은 이유가 뭐냐면 우리 사람 또 머리를 맑게 해요.
아, 네네.
아, 맑게 하고, 그 자연이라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일단 밖으로 나오잖아요.
음, 음, 네네.
나오는 것이 일단 좋은 것이고, 소나무는 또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이 자연 속에서 만지, 만지기 때문에 정신적인 그 만족도라든지, 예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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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음,
여기에서 얻는 희열이라든지, 그 다음에 이 소나무 자체가 그냥 단순하게 상업용으로 키우는 것이 아니고 그 예술의 한 분야로 생각을 하고 하기 때문에 그에서 얻는 그 정신적인 만족, 이게 상당히 크죠.
음, 네네. 네, 네. 아, 음, 음, 음.
음.
그러니까 이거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
그래서
이게 뭐 그만 그냥 다 되는 것도 아니고 손도 많이 가고 하는 거잖아요.
예, 그래서 보통 이제 사람들이 바쁠 때는 인부들을 써서 이렇게 전정을 하거든요.
음, 아, 네.
그래서 저는 나무가 많아도 좀 늦게 하더라도 그냥, 예, 혼자서 합니다.
음, 음, 혼자서 그런 대단하시네요, 정말.
어. 그리고 예서 지금 요즘은 이런 전정철이기 때문에 전정을 하는데,
아, 지금은 전정철이군요.
예.